힘들어 어때? 가야죠. 가자! <laughs> 아, 아, 오, 힘이 나, 힘이 나. 아, 와, 뒤진다. 여기는 지리산 천왕봉입니다. 진짜 힘든 여정이었습니다. 와, 갑니다. 드디어 갑니다. 시원하다. 사진을 찍거나 먹이를 주는 놈 등등. 괜히 저런 거 보니까 좀, 어?
근데 돈이 잘 나오진 않네.
이 밤에 혼자 올라가는 사람은 없겠지.
여기는 이제 두 명 이상 가지. 너 있으니까 가지.
사실 뭐 지금 뭘 찍고 싶은데 찍어도 아무것도 뭐가 안 나와서 일단 영상을 좀 끄겠습니다. 해가 좀 뜨고 난 다음에 영상을 켜겠습니다.
그래, 그게 낫겠다.
지금 한 삼십 분 걸었나?
몰라.
지금 화엄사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용소 쉼터까지. 금방 가겠네. 다섯 시쯤, 다섯 시 한 십 분쯤 되면 도착하겠다. 지금 산행을 시작한 지 한 시간 정도 됐고요. 이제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한 시간 됐나?
지금 다섯 시야.
관절이 너무 아프다고 해서 병원에 갔더니 관절염이 시작됐.
라디오구나. 빨리 해가 떴으면 좋겠어. 이마에 이 헤드랜턴 너무 더워.
손에 들고 가. 아.
<laughs> 한 손엔 카메라, 한 손엔 스틱이라.
내가 들까 좀?
아니 아니, 이걸 존나 버리고 싶어 씨. 유튜브 보고 씨, 촬영 안 하고 싶어. 올라온 지 한 시간 반밖에 안 되는데 벌써 이런 생각을 하다니.
내가 들까?
아니 아니. 이제 해도 많이 떴고 해가지고 헤드랜턴을 껐습니다. 이번 영상 올리고 조회수 대박 나도 다음부터는 <laughs> 등산 가는 거 유튜브는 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장비가 무겁다.
어,
그 뒤에 누르고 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유튜브를 하려면 이 정도는 감내해야지. 두꺼비.
와, 맹꼬비 같다.
와, 왕두꺼비야. 맹꽁인가? 와, 대박이야.
와, 여기 있네.
깜짝 놀랐어 씨.
안녕.
예로부터 저런 두꺼비인가 맹꽁인가 아무튼 저런 거는 행운의 상징 아닌가? 유튜브 일만 명 가나요? 가자! 어, 갑자기 뭔가 기운이 돋기 시작했어요.
이거 오기 전에 좀 자신 있었는데
우리 보여?
음. 한 시간 정도 되니까 입질이 오네. <laughs> 역시 잘
그럼 우리가 잠을 안 자가지고
하긴 지금 밤샌 상태구나 우리. 와, 많이 젖었네.
엄청 자. 나?
어,
아휴, 여기서 일 킬로그램는 빼야지. 이거를 하면은 땀이 머리로 안 내려와.
그런 걸 이제 알려줘.
손으로, 눈으로. 땀 많이 나.
<laughs>
너 땀 별로 안 나는데? 모자 써, 그때는.
좋은 꿀팁 배워가네요. 다음에 다음에 올 때 올지 안 올지 모르겠지만 올 때는 꼭 밴드를 하나 챙겨올게요. 다시 출발.
보고.
고고싱! 확실히 밤을 새고 와서 그런지 휴식을 해도 피로 회복이 빨리 안 되네. 이렇게 잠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밤에 안 자고 티비 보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세요. <laughs> 개가 파른데? 개가 팔라.
엄청 힘들어요. 아우, 힘들어. 쉼터가 없네, 이거. 그, 베어그릴 아저씨 있잖아요, 형님. 그 형님 생존 게임 보면은 베어그릴보다 저 옆에 있는 카메라맨이 더 힘들겠다. 이거 카메라 엄청 무겁네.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시원하게 들고 가겠습니다. <laughs> 자, 올라오세요.
아, 가요. 아니, 나 이거, 아니, 이쪽으로 갈 수 있어.
올라오세요. 구독자분들 올라오세요. <laughs>
가봐. 제 예상이 맞았어요. 베어그릴 아저씨 형님보다 그 옆에 카메라맨이 더 힘든 직업이야. 여기까지 어떻게 이것도 들고 왔고 앞으로 계속 드냐, 이거. 대단하네.
출발 약 두 시간 됐는데 지금 한 사 킬로미터 왔습니다. 앞으로 삼 킬로미터 더 가야 됩니다. 그러면 대략 체력이 떨어진 거 감안하면 한 세 시간 정도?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사이에 노고단 고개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아, 개울 같은데 세수 한번 시원하게 하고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밤을 새고 온 관계로 노고단 고개 가면 적당한 그늘 찾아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자고 좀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빨리 거기 가서 수면을 조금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어.
얼마나 피곤하면 길바닥에 누웠어도 금방 잠드냐.
잘 잤냐?
형? 형도 자던데?
코골아?
아니, 나도 자서 모르겠어.
오, 아주 가벼워졌어.
나도 약간 어질어질했어. 일곱 시 오 분입니다. 아, 모기 많이 물렸어. 존나 간지러워.
움직일 때 안 무는데 아까 잘 때 물렸나?
그런가 봐. 에이.
잠깐 누워. 필수품 꼭 챙기세요.
제가 지금 현재 집선배 쉼터에 있고요. 이제 문행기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고 노고단 고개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세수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아, 좋다.
이기죠?
어, 아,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아, 저게 마셔도 되는 물이면 막 입 대고 벌컥벌컥 마시고 싶다.
시원하네.
시원하다. 시원하게 머리도 깨끗해야 돼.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Let's go! Let's go, see! 거의 네 시간, 거의 네 시간 만에 현재 고도 천백사 미터입니다.
한 미터는 넘네.
음, 머리 찬물로 씻은 지 오 분도 안 지났는데 분명히 제가 아까 체력이 회복됐다고 한 것 같은데 오 분도 안 돼서 <laughs> 다 쓴 건전지 마냥 충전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금방 방전돼 버렸네. 그리고 저희는 참고로 사십 대 초반입니다. 여러가지 밑밥이 있죠? 와, 그래도 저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해발 천백이십 미터인데요. 심박 백사십삼입니다. 와, 운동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진짜 거의 한 삼 분 가고 쉬었다, 이 분 가고 쉬었다, 뭐 계속 이러고 있어요. 왜냐면 너무 언덕이 지금 가팔라갖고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어. 와, 헬스랑 또 다른 힘듦이에요 이거. 자, 출발 다시 해보겠습니다. 조금씩 햇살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거의 능선에 가까워졌다, 이런 뜻이겠죠? 아, 힘들다 씨. 노고단 고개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현재까지 오 점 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Let's go 하겠습니다. <laughs> 정말 태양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
여행은 무조건 억텐. 억지로 텐션을 올려야만 이게 서로를 위한 배려예요. 그리고 계속 배려를 해주는 거야.
아, 근데 맞는 말 같아.
어? 밥 먹었어? 해장하러 가야지. 뭐 먹으러 갈래? 라, 라면 가! 라면 가!
라면 먹는데 라면!
이렇게 해야 돼, 해야 돼. 그래야 여행이 추억이 돼.
힘들어 어때? 가야죠. 가자! <laughs> 아, 아, 오, 힘이 나, 힘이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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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겁다, 즐거워. 힘드니까 더 즐겁네. 어, 장난 아니야. 웃으면서 와봐. <laughs> 한번 해봐. 웃어봐. 그럼 힘이 난다니까. <laughs> 야, 웃으니까 힘이 나네. 내가 사실 안 힘든 거였네. 야, 쉽네, 쉬워. 와, 이게 뭐라 그래? 해, 해무라 그래? 여기가 해발 천삼백 미터고 여기가 무냉기. 왜 무냉기인지 아십니까? 냉기가 <laughs> 또 없어. 여기 다 <laughs> 햇빛이야.
어이잖아.
오타야, 오타. 공무원이 <laughs> 오타를 냈는데 너무 높이, 높이까지 올라오기 싫어서 지금 소리입니다. 웃으면 뭐죠?
목이 온다.
<laughs> 물 이거 하나밖에 안 남은데 아껴 먹어야 되네. 아, 맛이 있어. 진짜 나도 놀랬다니까. 웃으니까 발이 앞으로 막 가. <laughs> 머릿속으로 앞으로 가자는 생각만 하고 웃으니까 앞으로 막 가. 나중에 또 극한의 상황 때 한번 도파민 강제, 강제 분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육백 미터로 가면 빡세고 이 점 일 킬로미터로 가면 편안한 길인데 그냥 가까운 길로 가자.
음, 음, 음,
육백 미터 뭐 금방 가겠지.
음, 육백 미터.
육백 미터? 자, 갑시다. 빡센 길. 해병대는 빡센 길이죠.
이거 있어, 있는 게 낫지.
웃음만 있으면 돼, 나에게 보니까. <laughs> 확실히 어려운 코스는 돌이랑 언덕이 많네요. 오르막길입니다, 죄다.
정상에서 만나자.
아까 억텐 끌어올렸을 때 <laughs> 에너지를 많이 썼나봐. <laughs> 금방 왔습니다. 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여기 화장실이네, 화장실. 장 정리 좀 한번 하고 갑시다. 지금 노고단에 와 있고, 노고단 대피소에서 인증사진 찍고 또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노고단 대피소입니다. 여긴 처음 와봤네. 기억이 없다.
여기 이제 눈, 오, 눈 오면 지금 멋진 거 없어.
취선장에 물이 없고 딱 조리할 수 있는 공간만 있는 것 같아요.
하는 거야.
그리고 노고단 대피소에는 생활용수 뜨는 데가 있습니다.
어. 아.
그게 그 물을 좀 먹기 싫다 하시는 분만 어, 대피소에서 천 원 주고 사시고 그냥 이거 먹어도 된다고 써 있으니까 그냥 그거 떠서 드세요.
아니, 그, 사지 말라고 그래.
여튼 물을 좀 한 통을 넉넉히 받아가니까 마음이 조금 편안하네.
그 약수터도 나올 거야, 계속.
아, 그래? 노고단 대피소에서 어려운 길과 쉬운 길이 있는데 억텐 기술 쓰는 바람에 근육이 약간 쥐날 것 같은 느낌이라서 제가 좀 쉬운 길로 가자고 했습니다.
안 뛰어.
<laughs>
지금 못 뛰어. 그럼 나 쓰러져.
해병대 전우회가 그렇게 없나?
없어, 없어, 없어.
어? <laughs>
전역한 지 오래돼가지고.
참고로 구백삼, 구백이십 기입니다.
그게 이십이.
아, 이십이 기입니다. 이십이 기.
너는?
저는 구백육십삼 기. 포토, 포토존.
전망대다.
우와. 야, 죽인다. 와, 구름이 손에 닿을 것 같아.
이렇게 올라왔어. 괜찮아.
기가 막힌다. 경치 죽이네. 노고단 도착했습니다. 노곤하네요 진짜. 아홉 시 이십 분이고요. 지금 배도 많이 고프고 오른쪽 다리에서 약간 쥐가 날 것 같아요. 어, 좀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 어우, 형 일로 와서 해. 어우, 어우. 좀 쉬었으니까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겠지 뭐.
여행처럼, 여행처럼 금방 갈 거야. 두 시간 반에 사십오 분이니까 두 시간 반.
반야봉 가야 된다며.
어, 반야 뭐.
여기 갔다 가야 되나? 한 시간인데?
한 시간이 못 가겠네? 한 시간이나 걸려?
근데 일 킬로미터밖에, 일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한 시간 걸리면 거의.
왕복이 한 시간인 거야, 왕복이. 삼십 분, 삼십 분.
음, 아, 그러네.
응. 벽소령으로 갈까? 아니, 이게 예약을 지금 바꿔야 될 거야.
벽소령으로 가자 그럼.
벽소령으로?
음. 근데 세석까지 가는 거는 무리가 있어.
그냥 세서 가볼까? 얘도 왕복이네.
지금 열 시라고 치면
십사 시.
십사 시.
한 시간.
여기 가야 되잖아.
아, 맞다.
십오 시. 여기가 오면 십오 시야.
응.
십오 시야.
십오 시, 십육 시.
못 가. 세 시간이야, 십육 시.
십육 시?
이거 십육 시 되는 순간 못 가. 근데 여기서 못 가. 십육 시 되면.
아니, 가, 다 가도 돼. 근데 십육 시니까 벽소령으로 가자.
통제 시간인데? 이 영상 올려갖고 과태료 무는 거 아니야? <laughs> 빨리 움직이긴 해야겠네. 우리가 올라온 코스가 <laughs> 이박 삼일 코스인 것 같은데요?
이박 삼 일 엄청 여유 있지.
일단 정리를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훨씬 좋다.
어, 훨씬 좋다. 몸이 마치 화엄사에서 바로 출발한 듯한 느낌이.
근데 방전이 빨라가지고.
노고단을 지나서 가는 길은 그렇게 험난하지 않습니다. 계속 소소하게 동네 뒷산 맛이 가는 듯한 느낌으로 쭉 가는 것 같아요.
있어.
근데 진짜 햇볕이 안 나니까 할, 할만하네요. 언제 또 방전될지 모르겠지만 그땐 또 억텐의 에너지를 쓰면 되겠죠. <laughs> 와, 근데 되게 멋있다 이거.
이십 년 전에 왔을 때도 있었어.
진짜? 저는 원래 꽃을 막 찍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프로필을 꽃으로 하는 사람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와, 근데 이게 이 완전 생 야생에서 본 꽃은 또 다르네. 사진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보이시죠? 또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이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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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은 다 몰라요. 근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풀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칼라를 갖고 있는 것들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다시 갈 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지나가면 돼. 아무 말 없이. 고!
임걸령이 나오거든?
아, 피아골 지나면
피아골? 거기서 우리가 인증을 한번 해야 돼.
오케이. 됐어. 저로 저기 여기 좋네 아주. 그래서 여기서 여기 형 여기 연결하는 거야. 영상을 잘라서.
천천히.
피아골 칠백 미터. 응. 후. 이제 좀 쉬다 가자. 피아골 삼거리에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배도 고프고
하나씩 먹을까?
에너지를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 너무 배고프다.
어, thank you. 지금 몇 칼로리나 썼을까? 한 천 칼로리 썼을까?
연하천 가면 노고단에서 지금 여기 온 거리가 벽소령 있네. 괜히 바꿨나 싶네.
왜?
그래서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벽소령 대피소 피아골 삼거리에서 에너지바도 먹었으니까 이제 다시 가봅시다. 어씨, 뭐 이마가 뜨겁지? 형, 나 좀 봐봐. 뭐 뻘게?
음, 여기 뻘게.
왜 그러지? 아, 존나 따가워.
뻘게.
어,
물 뿌려줄까? 물린 것 같지는 않아.
갑자기 모자를 썼는데
아, 올라온다. 세기 같은 거 있었나 보다. 뭐 쌌나 보다.
이 모자 봐봐.
갑자기?
아, 이 모자에 있었네.
모자 벗었어?
모자를 땅에 내려놨거든.
쌌을 수도 있어.
와, 쌌어?
뭐 쌌어, 쌌어. 아니, 아니 싼 거 뻘게.
뻘개지? 어우, 근데 두통 있는 것처럼 장난 아니야.
근데 올라올 것 같은데 뭐 해, 무슨.
아, 아,
한 번 더.
됐어. 화상 입은 것처럼 뜨거워.
봐봐. 괜찮아, 안 올라와.
그죠? 아, 그럼 가, 가려운 건가 했는데 갑자기 점점 막 뜨거워지는 거야.
지금은.
지금도 그래.
지금도 그래?
어, 아.
괜찮아, 뭐 올라오진 않네.
뼈까지 약간 아파. 와, 씨. 모자 땅에 내려놓으면 안 되겠다. 어, 씨.
왜, 엄마? 네.
일단 가보겠습니다. 뭐 좀 있으면 괜찮아지겠죠 뭐. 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후끈거렸다가 따끔거렸다가 뭐에 돌에 한 대 맞은 것처럼 욱신욱신거렸다가 그 고통이 계속 반복이 돼. 근데 모자에 뭐가 들어가 있었나 봐. 그 상태에서 빡쓰니까 걔가 물고 내가 모자를 벗을 때 빠졌나 봐. 와, 이런, 이런 고통을 나 벌에도 쏘여 봤거든. 근데 벌에 쏘인 느낌이랑 완전 달라. 임걸령 샘 한번 가자요. 여기도 인증 있잖아.
여기 있다.
임걸령 도착했습니다. 정체 모를 곤충에 쏘인 뒤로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아, 모자도 못 쓰겠고 진짜. 아씨. 이제 임걸령까지 등록했고 이제 벽, 벽소령 대피소 지피에스 발도장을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게 연기 같으신가요? 진짜 장난 아니야. 침이 안 나와야지. 아씨 억울하네 진짜. 난 아픈데 아픈 게 티가 나야 좀 재밌을 텐데 티가 안 나니까. 아씨 정확히 딱 요겁니다. 요렇게 송충이 같아요 느낌상.
그래서 지나.
허벅지 약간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와, 여기까지 왔는데 정상이 안 보이네. 고생했어 진짜요.
응?
고생했어.
네가 수고했다. 내가 수고했어.
형 아니었으면 나 이미 갔어 집에.